저는 또 다른 장사하는 게 하나 있거든요. 제가 하는 건 아니고.
아, 그 현풍에 지금 장사하고 있어요. 뭐 장사하시는데?
말씀드렸다 아닙니까?
토토.
아니, 약.
아, 이거 성인용품.
비아그라.
비아그라가 얼마 합니까?
얼마 안 해요. 우리 단가 떼오는 거는 100원에 떼와가지고 팔 때는 3만원.
그거 몇 개 좀 사이시다.
비아그라. 제가 드릴게요. 사기는 뭘 삽니까?
가격이 어떤데?
예? 가게 아닙니다. 무슨 비아그라를 가게에서 팝니까?
아니, 성인용품 한다면서.
아니에요. 거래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물건 받아갖고. 그래, 그거는 그분 내가 없어요.
지금 차에 신난 거 없지요?
아, 그거 듣고 다니다 걸리면.
응, 관계 없다면서.
아닙니다. 이게 중국산하고 한국산을 내가 두고 다니, 내가 처방전 받아갖고 두고 다녀 파는 거는 관계없어요.
네.
예, 잡는데 중국 거를 팔면 이게 식품, 아니, 그 의약품 위반이 아니고 이제 그 가짜 거를 판 그거로 짝퉁으로 이제 걸리는데 제가 또 몇 번 그게 있기 때문에 저는 안 두고 다녀요.
음,
그리고 저는 이것도 요새는 이렇게 안 하고 앙톡이라고 휴대폰 그 메시지 방이 있어요.
음.
하여튼 뭐 이것저것 다 합니다.
그거 뭐, 그러면은 뭐, 몇 개 좀 주고 있어.